네, 안녕하세요. 이영수입니다. 어, 팔월 달입니다. 어, 팔월 이일 어, 코인 전체적인 부분 어, 간단하게 살펴보고, 그 다음에 제가 저번에 어, 추천해드렸던 코인 어, 한번 지금 상황이 어떤지 좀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같이 어, 확인하도록 어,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비트코인입니다. 어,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예, 이 검정색 제가 이제 색깔 어, 여기 라인대 어, 팔십구만 원대, 예, 팔십구만 원에 대한 부분 저항을 받고 일단 돌파를 어제 했지만 저항받고 예, 좀 밀리는 구간입니다. 어, 비트코인은 네, 여기를 보셔야 돼요. 가장 핵심적인 자리는 예, 오십팔만 원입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 라인대만 벗어나지 않으면 예, 무조건 예, 홀더, 어, 홀딩을 어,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예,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별로 문제 없어요. 이 밑에 빠지지만 않으면, 빠진다 해도 음, 여기 지금 어, 팔만 구천 원, 아, 팔십구만 원이죠. 예, 천팔십구만 원. 이 자리까지도 어, 일단 지켜봐야 된다. 하지만 또 좀 빨리 대응을 한다 그러면 어, 백오십팔만 원짜리 여기 예, 보셔야 되고, 어, 계속 지금 변동성이 없잖아요. 그래서 어, 자세하게는 어, 이렇게만 그냥 간단하게 말씀드려보고, 이더리움도 지금 보시면 거의 그냥 그 제 자리에 있죠. 그 자리에 있기 때문에 이십삼만 삼천 원, 이 핑크색 라인, 예, 여기 보시면 됩니다. 어, 이 라인을 어, 지금 단기적인, 어, 중기적인 어, 저점 구간이기 때문에 그냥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에 어, 리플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리플 같은 경우에는 예, 지금 여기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오고 있는 예, 이런 모습에서 다시 삼백육십 원대, 예, 삼백육십 원대 어, 밀리지만 않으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전 코인, 어떤 코인이든 상관없이 지금 전체적인 흐름이 지금 비슷하기 때문에 어, 제가 보는 어, 관점, 관점으로는 중장기를 그냥 보고 가셔도 저는 어, 그렇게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중장기 어, 그냥 쭉 가셔도 밀리지만 않으면, 네, 이 자리, 어, 이 마지막 라인, 이 라인에만 어, 좀 집중을 좀 해 주셔서 좀 밀리지 않으면 그냥 들고 가시면 된다. 밀리면 밀리는 대로 좀 대응을 해 주셔야 되고요. 좀 분할로 어, 손절 또는 이렇게 매도, 뭐 수익 실현 이런 식으로 어, 밑으로 빠지면 대응해 주셔야 됩니다.
이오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오스 같은 경우에는 이 밑에 하단, 어, 지금 라인 핑크색 사천사백 원에 대한 이 라인이 하나 더 형성되어 있지만, 어, 거기에 대해서 좀 미리 한번 더 대응을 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빨리 대응하기 위해서는 예, 지금 자리에 좀 밀렸죠. 예, 지금이라도 약간의 좀, 어, 좀 대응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대응이라는 게 손절 또는 지-, 어, 좀 줄이는 거예요. 비중을. 예, 그리고 나서, 어, 다시 올라간다 하더라도, 예, 올라가고 나서 좀 다시, 어, 뭐 매수를 한다든지 이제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해 주셔야 됩니다. 어, 이런 경우가 있어요. 아, 손, 여기 밑에 살짝 밀렸더니 손절 치니까 다시 이렇게 올라가더라. 여기도 마찬가지로 손절 치니까 다시 올라가더라. 예, 그냥 이런 걸 생각하신다 그러면 그냥 들고 가시는 게 맞는데, 자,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지금 여기니까 지금 이, 그런 모습이 나오고 이제 하니, 음, 하니까 그런 생각을 하실 수 있지만, 예를 들면 여기에요. 빠지니까 올라가고, 빠지니까 밑꼬리 달고 올라가고, 이러니까 손절 안 치죠. 그 여기에서도, 아, 그러고 다시 올라가겠지, 다시 올라가겠지, 다시 올라가겠지, 다시 올라가겠지, 이런 거. 예, 이런 거 만나면 답이 없습니다. 예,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려보고요. 자, 그리고, 음, 캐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캐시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핑크색 라인 밑에, 어, 저점 확인되는 이 라인대를 지지받고, 그 다음에 점선에 대한 이 붉은 이 점선에 대해서 정확하게 어제 터치 후에 내려오죠. 예, 정말 중요합니다. 이런 거. 그래서 이런 부분 뭐 다시 이렇게 박스권 이런 움직임이 나올지 돌파를 할지, 예, 꼭 확인해 주셔야 될 것 같고, 자, 라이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자, 보세요. 어떤 패턴인지. 어, 이 두 라인, 이 근접해 있는 이 두 라인 같은 경우에는 동시에 이렇게 양봉으로 뚫어주면 일단 강한 모습으로 확인을 해야 돼요. 근데 지금 다만 뚫고 나서 이 시장에 대한 별로 이렇게 지금 칠월, 팔월은 예, 휴가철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어, 제가 봤을 때는, 어, 올리려고 하지 않습니다. 세력들도. 그리고 이제 수급 자체가 좀 약한 부분이, 어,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올리는 이 수급 자체가 좀 약하다. 저는 그렇게 좀 말씀을 예, 드리겠고, 그 다음에 좀 어느 정도 좀 팔월 중순 뭐 이렇게 좀 지나봐야 예, 좀 들어오는, 지금 거래가 이렇게 많이 터지지만 이 거래라는 게, 어, 많이 터진다고 해서 좋은 게 실제로 많이 터지는 게 아닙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 사구팔구, 사구팔구, 예, 이게 많아지면 네, 아이고, 이거는 저 주식입니다. 지금 인터넷이 자 끊겨서 잠깐, 네, 어, 인터넷이 잠깐, 예, 에러가 나가지고, 자, 이어서 보겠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 중요한 라인대, 예, 이 라인대를, 예, 돌파한 후에 그 다음에 밀리죠. 다시 한번 돌파. 이런 모습이 지금 한 번 더 반복되는 모습이 나올 수 있다. 하지만 어, 이게 반복되는 부분이 예상이 자, 이렇게 된다. 그러면 더 좋죠, 대응하기. 하지만 오히려 이렇게 좀 급등도 나올 수 있는, 예, 그런 부분까지도 한번 염려해 보니까 좀 확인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지금 보면 이 패턴, 일단은 이 패턴까지는 똑같아요. 이 패턴 똑같고 이 흐름 보시고 그 다음에 이 라인과 이 라인에 대해서 빠진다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예, 대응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자, 아인슈타이늄을 보시면 이 박스권 계속, 예, 여기서 움직이죠. 그래서 이 움직임, 이 박스권 안에서만 대응을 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 라인을 제가 지금 처음 보시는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지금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가격대, 지금 이 가격대 설정한 것을 지금 한 게 아니에요. 지금 한 게 아니고, 어, 여기 있을 때, 여기나 여기 있을 때 제가 미리 다 설정을 한 거거든요. 지금 그러면 이 부분에 있을 때, 예, 이 부분에서 움직임이 계속 이렇게 나온다 그러면 어떻게? 매수, 매도, 매수, 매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먹어도 상당히 많이 먹는 거죠. 자, 이렇게 좀 보시고, 에이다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별로 이렇게 움직임이 없죠. 예, 이 빨간 점선, 예, 왔다 갔다 하는 모습, 예, 확인할 수 있고요. 그래서 지금은 큰 변동성이 없기 때문에 이 가격, 이 표시만 좀 잘 체크해 주시면, 예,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이렇게 지금 박스권으로 움직이고 있는 거 확인해 주시고요. 자, 캐리프로 같은 경우에는 자, 지금 어느 정도의 어, 자, 여기 한번 반등이 나와주고 다시 눌리고 이렇게 횡보하고 있는데, 이거는 지금 자리를 한번 들어가 보신다 그러면 이건 대응을 바로바로 해 주셔야 돼요. 이 위치에서는 충분히 다시 한번 밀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바로바로 대응을 해 주시면서 매수 들어가도 저는 괜찮다 보여집니다. 예, 짧게 대응하셔야 되고, 자, 그리고 어, 메디블록 보겠습니다. 메디블록 자 보시면 자 이런 거예요. 이런 거. 음, 참 애매하긴 한데 이 라인대를 뚫고 올라갔을 경우에, 예, 올라갔을 경우에 여기가 매수 타점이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 보시면 자 윗꼬리를 살짝 살짝 달죠. 이거는 체결되지 않고 어떻게, 예, 수급 자체가 약하게 살짝 올라갔다 바로 내려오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후에 올라갔을 때에 육 점 삼육 포인트를 딱 올라가고 나서 어떻게, 예, 이 자체에서 매수를 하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나서 자 보시면 정확하게 이 패턴, 자 여기 정확하게 매도 자리 찍히고 나오죠. 그래서 이렇게 급등을 하게 되면 일 차 매도 수익 실현, 이 차 수익 실현, 삼 차 수익 실현 이런 식으로 예, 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라인을 제가 설정해 드린 거에 대해서는 빠졌을 때 대응, 올라갔을 때 대응 두 개 다 예, 가능하다. 네, 이렇게 말씀드려 보고요. 음, 자, 그리고 이어서 보겠습니다. 머큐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면 다시 한번 밑으로 빠지고 있죠. 예, 이거는 어, 자, 지금 자리, 예, 지금 자리, 예, 조금 밑에 있긴 한데 이 자리가 아주 예, 중요한 자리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 자리, 이 자리를 한번 잘 대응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그니스도 지금 예, 이 박스권에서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이 좀 보여지고 있고, 일 차적인 이렇게 한번 파동, 그 다음에 잔잔하게 있죠. 그리고 빠지는지 일단 확인해 보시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코스모 코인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면 예, 여기 한번 찍고 내려오는 모습 예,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이거 지금 같은 경우에 코스모 같은 경우에도 뭐 다시 한번 이 전 저점에 위치하고 있으니까 한번 매수해 보겠다. 뭐 매수하시는 건 전혀 상관없습니다. 다만 제가 어 계속 말씀드리지만 저점이라고 하는 곳이 잘못 체크가 되면 정말로 어, 알 수 없는 밑으로 예, 정말 지하까지도 그냥 계속 파고들 수 있는 예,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대응만 좀 짧게 해 주시면 된다 말씀드리겠고, 네, 솔브케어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뭐 저와 어, 좀 저점이다 라고 생각해서 매수해 보겠다 하시는 분들 어, 하시는 건 상관이 없지만 대응은 반드시 빨리 해 주셔야 되고, 어, 지금 펀디엑스 같은 경우에도 이 돌파를 해 주느냐 영 점 칠사 아직도 어, 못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 있어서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저 영 점 칠사를 뚫고 가는 것을.
어, 그리고 이어서 또 보면 질리카. 자, 질리카도 마찬가지죠. 지금 코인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이런 모습이 나와요. 어, 지금 이런 모습 속에서 한번 시원하게 돌파를 해주는 것이 좋은데, 그래서 저는 그래요. 지금, 어, 지금 바닥권에 거의 있기 때문에 밀리는 것을 어느 정도 예상을 하고 좀 대응을 해주신 다음에 그냥 좀 모아가는, 예, 그런 전략도 좀 좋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예, 그렇게 생각을 하고, 저 역시 지금, 어, 분할 매수로, 어, 그냥 물타기가 아니고, 어, 저점이다 라고 생각하고, 예, 어떤 코인인지는 말씀드린 그렇지만, 예, 저도, 예, 조금씩 지금 모아가고 있거든요. 어, 수익권이 있는, 그러니까 수익권에 있어도, 예, 지금 계속 모아가고 있는, 예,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한번, 어, 잘 코인 확인하셔서 모아가셔도, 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메탈도 마찬가지죠. 지금 백, 아, 오백십이, 이 오백십이 원에 대해서 좀 뚫고 올라가는지 봐야 되고, 그 다음에 밀린다 하면, 만약에 지금 매수하고 밀린다 하면 당연히, 예, 이 삼백구십 원에 대한, 어, 대응해 주셔야 됩니다. 지금 이런 거예요. 아크. 자, 보시면 이런 식으로 빠지잖아요. 빠지고 올라오고 빠지고 올라오고 반복하는데, 이게 또 그럴 것 같아서, 예, 빠지는데 대응 안 하고 그냥 무조건 홀딩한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빠집니다. 어, 손절을 자주 치더라도, 예, 저는 조금, 예, 이 기준자리에서 벗어나면 바로바로 손절 치는 게 원칙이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코모도 이런 거죠. 이런 거 빠지면 손절, 이런 것 때문에, 어, 손절을 못 치시는데, 예, 이런 거 확인해 주시고, 자, 스톰 같은 경우에도 지금, 어, 들어가 보셔도 괜찮지만 지금 자리에서 빠지면, 예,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잘 확인하시고 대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까지 말씀드려보고, 어, 제가 이제 추천드렸던 두 가지 코인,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밀렸죠. 어, 그저께 제가 말씀드리고 나서 밀렸다가 다시 올라오고 안착됐습니다. 당연히 홀딩입니다, 이거. 네, 오히려 이런 패턴 한번 나와주는 게 좋아요. 이 기준자리에서 밀렸다가 다시 올라오는 이 패턴. 뭐 다시 뭐 밀리면 다, 예, 버리고 다시 잡으면 됩니다. 자, 그리고 블록파티 같은 경우에는, 어, 이게 지금 거래가 워낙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그냥 좀 천천히 보시는 게 좋고, 일단 제가 말씀드린 자리 잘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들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어, 다음에 또 영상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